기불량육주 이부육주 기승 중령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구도자의 나침반입니다. 오늘도 옥황상제님을 모시고 종교를 떠나 이 어른이 영계에서 생각하고 있는 신들의 소속관이라든가 여러 종교, 종파에서 던지고 있는 신들의 메시지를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42회 마지막 옥황상제편 1질문에 신들을 인간 세상에 보낼 때 그 허접한 골방에 보내야 하는 이유가 있으신지 알고 싶습니다 라고 질문드렸더니 이렇게 답을 주십니다. 제가 직접 내리보낸 제자들은 아직 한 명도 없습니다. 무속인들은 다 제 제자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스님도 아시다시피 잔치를 펼쳐놓았다고 손님을 초청하면 예의상 차마 안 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를 부르면 제가 잠깐 얼굴을 내비쳤을 뿐이지 아직까지 사람을 해치지 않은 무속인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려보낸 적은 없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 다음 소성이 이렇게 질문 드려봅니다. 아, 그렇습니까? 제 질문이 좀 공격적이었죠? 예를 들어 현상계에서 다는 아니지만 구설할 때 옥황상제 어른을 도와달라고 많이 부르는 건 사실이지 않습니까? 라고 말씀드렸더니 이렇게 답을 주십니다. 네, 저를 부릅니다. 그런데 부르면 내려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산신도 부르면 가듯이 저희도 부르면 가는 것이 예의인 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이 되고 안 되고는 그분의 능력이기 때문에 잠깐 얼굴만 비추고 올라올 때도 있고 극히 일부지만 타당하다고 판단되면 일을 직접 봐줄 때도 있고 제가 일을 보는 것은 아주 드뭅니다. 저 밑에 부하들이 다 봅니다. 제가 직접은 잘 안 봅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소성이 이렇게 질문 드려봅니다. 옥황상제 어른께서도 밑에 일 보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지요? 라고 질문을 드렸더니 이렇게 답을 주십니다. 네, 아마 열애의 숫자만큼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른도 저한테 와서 예의를 표하고 그랬었던 겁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 다음 소송이 이렇게 질문 드려봅니다. 네, 그렇습니까? 그럼 무속인들이 신을 내릴 때 일부라도 담당을 하는 것은 아니라고 봐도 되겠습니까? 라고 질문 드렸더니 이렇게 답을 주십니다. 그거는 안 합니다. 왜냐하면 제일 처음에는 제가 무엇을 모르고 관여를 좀 했는데요. 그런데 그분들이 사람을 해치는 걸 보고 이건 아니라고 보고 그 다음부터는 질색을 했습니다. 내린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 다음 소성이 이렇게 질문 드려봅니다.
네, 그렇습니까? 근데 그분들은 왜 남을 해치는 일을 할까요? 대가를 받고 그런 짓을 하면 자손만대가 어찌 무사하겠습니까? 새로운 사실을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이렇게 답을 주십니다. 그래서 결국 자기를 잡아먹는 시국이 온 것입니다. 지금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까, 스님? 누구나 남을 고의로 죽이거나 죽게 한다거나 종교인이 시주돈을 개인 호주머니를 채웠다거나 성인을 비방한다거나 다른 종교를 해치거나 피해를 입힌 자들은 천상에는 아예 올라올 수 없습니다. 바늘구멍만큼도 자리를 내어주는 법이 없습니다. 인간들은 자기가 저지른 모든 것을 자기가 가져가는데 그것을 모르고 그런 짓을 하다 보니 결국은 자기를 잡아먹는 시국이 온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종교를 가진 탐욕자들은 천당과 극락, 지옥, 마귀를 팔아서 부와 명예를 가지는데 혈안이 되어 있지만 대부분은 자기가 자기를 잡아먹는 덫에 걸려 수천 수만 년 동안 사불의 가죽을 입고 탐욕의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사실을 모르고 목에 힘을 주고 있는 자들이 많습니다. 탐욕이 바탕이 되어 부와 명예를 쟁취하며 거짓을 말했던 혀는 사악한 사불의 혀로 갈라져 몸을 거기에 맞도록 받게 되는 것은 우주 물상의 법칙인 것입니다. 콩 심은 데는 콩이 나고 팥 심은 데는 팥이 나는 이치와 똑같은 법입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 다음 소승이 이렇게 질문 드려봅니다. 현상계에서 인과응보라는 커다란 비유가 있다면 옥황상제 어른께서 말씀하신 우주물상의 법칙이 더욱 가슴을 울리는 말씀으로 받아들여집니다. 시대가 변하면서 본능만 있고 이성이 없는 중생들이 얼마나 많이 늘어나는지 가름하기도 쉽지 않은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이 시대에 소승이 다시 출현하여 불교라는 동아줄을 잡고 많은 종교들을 살펴볼 때 그 시조인 근본 자양분이 궁금하였으나 이번 기회를 통해서 많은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들 중에 시조이신 옥황상제 어른이 바라본 천상에서의 상황은 원만하신지요? 라고 질문드렸더니 이렇게 답을 주십니다. 예의를 저한테 갖춘다 뿐이지 제가 뭐 불교를 터치하거나 그렇지는 못합니다. 그분들은 다 여래이기 때문에 여기 올라와서 별이 되신 분들이 억수의 숫자만큼이나 많습니다. 그러나 다 천상에 오시는 건 아닙니다. 별이 됐다고 해서 모두 천상의 일을 보시는 것도 아니고 밥만 먹고 잠만 자는 신들도 많습니다. 가짜 여래지요. 그분들은 밑에 있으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음 생에 가난하게 태어나겠죠. 어느 시대나 마찬가지로 가짜가 진짜보다 10배는 더 많은 건 사실입니다. 가짜는 살았을 때 잘 먹고 잠 많이 자고 공부 안 하니까 육신에만 방광이 나고 영혼에는 방광이 없는 게 특징이고, 진짜는 살았을 때 정신이 육신에 정박해 있지 않다 보니 육신은 허접해서 보잘것없지만 영혼에는 방광이 나는 게 특징입니다. 이분들 중 극히 일부는 그 방광의 에너지로 본인이 원하는 자리에 무수한 방해 조건을 뚫고 올라오게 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 다음 소성이 이렇게 질문 드려봅니다. 네, 그렇습니까? 구도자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가르침입니다. 감동적인 활구이십니다. 그런데 옥황상제 어른께서 보시기에 이 상황을 여쭤보고 있는 소성이 아직 그릇이 적어 갖추지 못했는데 청문하시는데 불편함이 없으십니까? 라고 질문 드렸더니 이렇게 답을 주십니다.
아니, 그런 말씀 마십시오. 아닙니다. 현상계와 이렇게 연결되어서 처음으로 대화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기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 다음 소성이 이렇게 질문 드려봅니다. 옥황상제 어르신이 보시기에 소성이 몸담고 있는 불교가 잘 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까? 어떻습니까? 하고 질문 드렸더니 이렇게 답을 주십니다. 무속인들이 97% 정도 훗했다고 보면 됩니다. 100명 중에 3명 정도 있을까 말까 할 겁니다. 제가 말하는 것을 보고 스님께서 난감해 하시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무속인들이 다 점령을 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영역을 점령했다고 보면 되죠. 왜냐하면 불교에서 무속인들을 무시했으니까요. 처리 안 하고 다 무시해버렸으니까요. 라고 하셨습니다. 그 다음 소성이 이렇게 질문 드려봅니다. 사실은 소성이 너무 많이 처리를 하는 편이라서 영계의 옥황상제 어른의 말씀이 어떠하실지 은근히 걱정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 일만큼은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처리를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신병이나 빙의 환자들이 생기는 근본 원인 속을 들여다보면 살았을 때 인간으로 불량하게 살다 간 사람은 죽었어도 불량하게 말썽을 부리는데 예의도 없고 위계질서도 없고 하다 보니 자기 편리한 대로 남의 몸을 자기 옷처럼 입어버린다거나 남의 몸에서 절대 나가지 않으려고 발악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속인을 하다 죽은 영들은 일부는 자기를 진화시키지 못하고 억울한 면도 있지만 다른 영들의 휘둘림을 당한다거나 뒷바라지를 하면서 생활했다는 경험을 살려 되도록이면 자신도 자손들 몸에 접신하여 주파수를 맞추어서 그 몸을 차지하려는 속셈을 가지고 은밀히 숨어서 기회를 엿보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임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은 남의 몸을 차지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지만 그 짓이 자신에게는 도둑이나 날강도짓이라는 것을 모르고 있다는 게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분들 중 일부를 제외하고는 죽으면 갈 곳이 없어서 떠돌면서 수천 수만 명씩 수십만 명씩 그룹을 지어서 돌아다니기도 합니다. 어떤 경우는 수백만이 될 때도 있습니다. 일부 집단은 남의 사찰에 들어가 행패를 부리기도 하고 많은 부작용을 일으키고 있는데, 어떤 경우는 그 사찰의 영가들에 침범하여 힘이 약한 영가들을 때리기도 하고 천도 행사를 방해하는 경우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소승이 이런 걸 발견하면 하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보다 못해 처리를 합니다. 그 숫자가 수십만, 수백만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소승이 옥황상제 어른께 이 상황을 말씀드리지만 어른의 영역을 침범하지는 않았나 하고 걱정을 했습니다만 하고 말씀드렸더니 이렇게 답을 주십니다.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불교가 살아납니다. 칼보다 무서운 것이 신의 세계가 아니겠습니까? 그들도 또다시 태어나 무속인으로 살면 자기 삶이 없고 과거생에 지어놓은 업보의 무거운 짐을 짊어져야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원신은 죄를 죄로 보지 않는 기능 때문에 상위에 정화된 신들을 보지 못하고 자신이 항상 최고라고 착각해 세상 무서운 줄 모르고 행동한다는 게 아주 특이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 다음 소승이 이렇게 말씀드려봅니다. 네, 일부는 아주 잔인한 방법을 택해서 방설을 해서 피해를 입은 사람이 있어 원인 속을 들여다보니 누가 왜 이런 짓을 어떤 방식으로 못된 짓을 했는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노골적으로 사람 목숨을 건드리기 위해서 부적으로 해놓은 것도 있고 짐승의 피로 글씨를 써서 사람의 목숨을 건드리는 것을 발견한 적도 있는데, 인간 세상에 태어난 목적이 자기 호주머니를 채우기 위해 짐승보다 못한 짓을 한다는 것은 절대 용서를 해줘서도 안 되고 일어나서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발견하는 즉시 의뢰하는 사람과 진행하는 사람과 가담하는 그 선관신까지 모두 다시는 재탄생할 수 없도록 원신을 응징 차원에서 철저히 없애버리는데, 옥황상제 어른께서는 이 점에 대해서 어떤 판단과 의견을 주실는지요? 라고 질문 드렸더니 이렇게 답을 주십니다. 네, 여러 사람의 피해를 막기 위해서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제 영역이 아닙니다. 무서워서 말을 못하겠습니다. 잔인하지 않습니까? 라고 하셨습니다. 그 다음 소승이 이렇게 또 말씀드려봅니다. 다는 아니지만 그분들 세계가 그렇게 돌아간다는 걸 처음에는 사실 몰랐습니다만 이 정도면 인간 세상에서 가장 잔인한 방법으로 인간이 인간을 해치는 셈이 되는데 어른께서는 인간들의 이런 행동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는지요? 라고 질문 드렸더니 이렇게 답을 주십니다. 스님께서 너무 세상 물중 어두우신 거지요. 하늘의 눈은 하늘만큼 큰 눈도 있고 그물코보다 작은 눈도 있으니 빠져나갈 구멍은 없다고 봐야겠죠. 뭐랄까, 날카로운 칼보다 무서운 세계가 신의 세계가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자손만대로 겪어야 할 고통의 열매인지 그런 자들이 어찌 알겠습니까? 제가 조금 앵무새처럼 말이 많지요? 라고 하셨습니다. 그 다음 소승이 또 이렇게 질문 드려봅니다. 언젠가 소승이 듣기로는 옥황상제 어른이 중국의 신이고 중국에서 제일 높은 신이다 라고 들었습니다만 답은 구도자의 나침반 다음 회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천명을 받고 이 땅에 왔습니다. 벗어날 수 없는 이 천명이 무엇인가를 깨달아 어기는 바가 없게 할 것입니다. 이 세상은 배움터입니다. 배우는 동안에 부귀영화만을 누리려는 것은 부질없는 생각입니다. 그런 생각에 젖어있는 나는 장래를 기약할 수 없습니다. 나의 생명은 영원한 것, 영원히 살기 위한 공부를 하며 육신은 잠시 빌려 입은 옷깃일 뿐이며 찬란해 보이는 이 형상세계의 모든 것은 공부 도구일 뿐입니다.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이들을 소중히 여겨야 하지만 그것에 집착하여 즐기고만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은 나를 위해 존재하는 것이니 나는 천지의 중심입니다. 이 천지는 내 것이며 나 또한 천지의 것입니다. 공부를 다 마쳤을 때 천명을 다 한 것이며 천명을 다했을 때 모든 고통의 굴레에서 벗어나 영원한 안락을 누릴 것입니다. 내 앞에는 이 극락이 기다리고 있음이니 나는 그곳을 향해 가야 합니다. 불법성은 나의 기둥이며 법보화 삼신은 나의 생명줄입니다. 부처님, 당신이 나의 근본임을 잊지 않겠습니다. 부처님, 당신이 나의 모든 것을 다 한다는 것을 잊지 않겠습니다. 부처님, 일체 현상이 다 당신의 놔둠임을 잊지 않겠습니다.